어, 날 나무 종류들 임세 보이죠? 날 나무죠?
남도 대왕님이 히트. 남도 대왕님이 박수 박수 박수.
진짜로 장난 아니야 이게.
남도 대왕님이 뺀찌.
에, 뺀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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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찌. 일단 한 마리.
남도 대왕님이 남도야 남도야 짱좋아 짱좋아.
예, 아주.
도라지헌터님 어서오세요.
예, 헌터님 어서 오십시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와, 진짜 너무 좋아 이제. 와우 와우.
어여어여 뜰채님이 오.
왔다.
남도 대왕님이 그래도 잡는 게 우선이지.
에이, 그런 게 없습니다. 와, 막 근데 쩔체 돼야 되는데 쩔체를 못 돼.
남도 대왕님이 박수 박수 박수.
너무 높아. 아, 오바늘로 삼켜본다, 야. 아, 오바늘로 삼켜봐, 고기들이. 예. 바로 잡습니다, 형들.
어여어여 뜰채님이 삼촌님 안녕하세요.
아, 쬐까네, 쬐까네, 쬐까네.
남도 대왕님이 현재 조과 뺀찌 이수.
음, 쬐까네, 쬐까네, 쬐까네. 쬐까네, 쬐까네. 방생, 방생, 방생. 어. 현재 저가 있어.
플러스 짜글리 삼촌님이 넷넷.
예,
왕마님이 출조 나갔냐?
왕만이 깜짝 놀라게 왕만이 왔을 때 잡아봐.
남도 대왕님이 왕마님 안녕하세요.
왕만이 오자마자 잡아봐야겠네.
왕마님이 hi hi.
예, 출조 나왔습니다, 형님. 왕만이 오자마자 잡아버려야지. 와, 이씨, 김써요.
남도 대왕님이 박수 박수 박수.
아, 이씨, 김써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서.
왕마님이 비와.
아우. 어디 가요, 어디 가, 어디 가. 좋다. 아, 됐어. 괜찮아요. 와. 왕만, 왕만이 와볼게. 바로 입질 와불죠. 예, 비와요, 지금.
남도 대왕님이 내 비호질찬.
오랜만에 뭐가 하나.
춘심코니 칠님이 민기님 hi hi. 민기 육천칠백팔십구님이 낚시 가즈아. 낚시가짱님 어서오세요. 남도 대왕님이 오예 이번주 일요일 비안오면 갯바위 나간다 푸하하하.
잡아. 잡아요, 잡아, 잡아. 아. 뭐야? 농어가 나옵니다. 오, 농어다, 농어.
낚시천재까리님이 농해. 꼬마오봉님이 와우. 낚시천재까리님이 와. 남도 실매님 어서오세요.
농어, 드롭봉. 농어 드롭봉.
민기 육천칠백팔십구님이 오. 낚시천재까리님이 힘쓸텐데. 시골장군님 어서오세요. 민기 육천칠백 그놈참님이 대왕이 오이라.
뺀찌다. 뭐야, 감생이야? 뺀찌지? 아니요. 네?
춘심코니 칠님이 뿌잉뿌잉.
아니요, 박잖아요. 농어는 무조건 아니, 박잖아요. 엉덩이. 무조건 박으면 아니.
남도 대왕님이 아침 개밥은 주셨습니까?
아,
뿌잉뿌잉. 그놈참님이 히트.
와, 뺀찌도 아니고.
시골장군님이 마리풍.
뺀찌도 아니고, 감성님도 아니고.
춘심코니 칠님이 소중한 별 풍선 감사합니다. 박수박수짱.
상사리. 상사리. 예. 반찬 할게요, 형님들. 예, 반, 예.
그놈참님이 개밥 주고 커피 내린다.
반찬 할게요, 반찬. 예.
낚시가짱님이 아고.
한 이십오. 놀았어. 재밌게 놀았어.